트레이너 제이입니다. 오늘은 안 좋은 소식을 아, 전달하려고 왔어요. 음. 어, 구월 팔일 날 이제 수성구청장배를 준비하려고 했는데요. 협회 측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연락이 와서 출전을 하지 말라는 통보를 받았고요. 어, 그 이유는 어, 대한보디빌딩협회에서 어, 주관하기를 어, 원래는 타단체 선수 그 시합 타단체를 나가면, 그리고 타단체 심사를 보게 되면 어, 출전을 금지하라는 그런 법이 있나 봐요. 저는 사실은 뭐 피트니스타나 다른 단체 심사위원을 몇 번 봤는데, 그것이 뭐 제가 유명해서 받는 게 아니라 제가 전년도 그랑프리를 하게 되면 또 그 종목에 그랑프리를 하게 되면은 그 선수가 그렇게 심사를 봐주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갔었는 건데, 결국에는 뭐, 어, 좀 사람을 도우려고 하는 입장인데, 제가 뭐 심사위원을 해서 돈을 받는다거나 뭐 그런 것도 없어요. 사실은 그 하나의 봉사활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주변 나머지 사람 헤어, 사, 나머지 선수분들을 평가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봉사하는 마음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갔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굳이 수성구청장배 대회를 나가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뭐 그리고 수성구청장배 작은 대회인데 왜 뛰려고 하냐, 뭐 의미가 있냐 얘기를 하는데, 이거, 이게 바로 어, 달서구청장배 뷰티바디 미들급 일 위 트로피입니다. 에, 제가 달서 첫 대회 일 등 했던 트로피거든요. 어, 대구에는요, 어, 구마다 이렇게 대회가 열립니다. 이렇게 달서구, 북구, 수성구, 그 다음에 어디 달서구, 북구, 수성구, 그 다음 내가 나갔던 대회가 어디지? 아, 동구. 어, 이런 구마다 대회가 있는데요. 북구가 제가 일 등 했고요. 그 다음에 동구도 일 등 그랑프리를 했고, 달서구도 일 등 그랑프리를 했고, 어, 제가 각 구마다 일 등 트로피가 있는데요. 요 구들은 상반기에 대회를 열려요. 그래서, 어, 제가 어지간하면 나가서 트로피가 있는데, 이 수성구는 항상 하반기에 열렸어요. 그래서 하반기 대회를 안 나가서 하반기 트로피 수성구가 없어가지고 언젠가는 나가고 싶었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좀 뭔가 미션 깨는 느낌? 그러니까 작은 구를 점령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전국을 점령을 해서 이렇게 뭔가 투어하고 싶은 그런 저만의 그런 야망도 아닌 좀 꿈이 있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수성구는 언젠간 나가고 싶었는데 제가 일하는 업장이 또 수성구예요. 그래서 수성구라는 동네에서 일을 하고 있고 또 그 동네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나갔어요. 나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나가지 말라 하니까 되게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 어 더더욱 속상한 거는 같이 나간 선수가 그 중에 같이 나가는 선수가 어 전화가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같이 나가는 선수 중에 왜 그 선수가 나오느냐, 그 사람이 왜 나오느냐, 타단체를 나가는 사람이 심사를 보는 사람이 이런 대회에 왜 나오느냐, 그렇게 컴플레인이 들어왔고 어, 그걸 통해서 집회가 열리고 이렇게 심의건에 걸려서 제가 나오지 나가지 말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수성구 협회에서 연락이 오고 대, 대한보디빌딩 협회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아, 뭐, 요새는 그렇습니다. 제가 뭐 내년 계획은요, 대한보디빌딩 협회에 또 나갈 생각이 있기 때문에 왈고불고하고 뭐 대들거나 뭐 불만을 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수성구 대회 측에서도 제가 뭐 왈가불가하거나 뭐 딴지를 건다거나 화를 내지도 않았고요. 어, 그냥 좀 아쉽다는 마음을 전했고, 그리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라고 얘기를 드렸더니 어, 수성구 협회 측에서 협찬 및 후원을 해주면 좋겠다고 해서 어, 제가 후원금이랑 협찬을 하기로 했습니다. 결국에는 그냥 어, 제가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돈이 많아서 그런 건 아니고 제 회원들이랑 제자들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어, 제가 도울 수 있는 게 없을까 해서 그렇게 밖에 할 게 없고요. 에, 그 다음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각 구마다 대회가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타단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피트니스타 뭐 모든 대회 사설 대회를 제가 꼭 그랑프리를 다 있는 게 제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올해 드디어 이십 대가 끝나는 이 시점에 그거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다 왔거든요. 저는 이제 이십 대 때에 초반에부터 시합을 뛰어서 작은 구대부터 사설 대회 모든 그랑프리를 차지하는 게 제 목표였기 때문에 지금 이제 거의 이제 종지부를 찍어갑니다. 그래서 뭐 아직 더 큰 무대들이 많겠죠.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어울리는 몸, 그리고 제가 잘할 수 있는 종목에 가서 훌륭한 또 좋은 지도자 선수가 되는 게 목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억울하지만 이번 거는 그냥 구월 칠일은 팔 일 수성구청장배는 제가 서포터가, 서포터로 가서 저희 팀원들 도와주고 열심히 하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뭐 저를 이렇게 고발 신고한 선수분께서는 <laughs> 꼭 성적 좋으시길 바라고, 아, 아쉽네요. 그래서 수성구에서 저희 동네에서 하는 대회에서 참 입상하고 싶었는데 좀 너무 아쉽습니다. 아, 뭐 그래도 어, 의미 있는 의미 있는 구월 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 첫 일 등 트로피입니다. 네. 그리고 음, 아직까지 뭐 멀었지만 꼭 언젠가는 어, 세계 선수권 그런 대회를 한번 나가보고 싶어요. 그래서 좀 쟁쟁하게 제 몸으로 외국에 있는 선수들이랑도 한번 붙어보고 싶고요. 그래서 어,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이, 이거를 통해서 뭐, 뭐 사람들을 뭐 모으고 그런 게 아니라 저만의 브이로그 영상을 남기고 싶었어요. 이제 서른쯤 되니까 어느 정도 제 색깔도 갖춰지고 이제 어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일단 아무튼 많은 응원 감사하고요. 제가 나머지 경기 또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저기 이제 저게 동구청장배 일 등 했던 트로피들이고요. <laughs> 그 다음에 저기는 이제 아시아 그랑프리, 올림피아, 그 다음에 더블유에프에프 나바코리아 삼 등도 해봤고요. <laughs> 아시아 그랑프리, 저 나바코리아 케이아이 스포츠 일 등 했던 거고요. 아마 클래식 보디빌딩에서 일 등 했던 걸 겁니다. 요거는 이번에 나왔던 포항시장기 대회 일 등 했던 거고요. 저건 K 클래식 케이아이 스포츠에서 아마 저게 physique 경기인가 이 등 했던 거고, 요거는 이제 뭐 저도 보디빌딩 경기 이 등, 저게 바로 북구 대회 일 등 했던 거고요. 어, 요것도 일 등, 요거는 피트니스스타 이제 이 등 했던 거. <laughs> 육 등도 해봤어요. <laughs> 더블유비에프에프 머슬 모델 삼 등 했고요. 어, 이렇게 각각 일 등 트로피들이랑 뭐 동구 그랑프리, 저거는 K 클래식, 그 다음에 저거는 나바코리아 일 등 했을 때고요. <laughs> 좋습니다. 요거는 이번에 경산시장배 나가서 어, 했던 상 받았던 거고요. K 클래식 overall 챔피언, 어, 그 다음에 피트니스스타 overall 챔피언, 음, 퍼시픽 리그 overall 챔피언, 피스 대구 overall 챔피언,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퍼시픽 일 등, 그 다음에 저것도 일 등. 어, <laughs> 많이 했죠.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저만의 이렇게 미션을 통해서 이렇게 매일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응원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